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전 삼 육구 삼 육구 삼 육구 시간입니다. 우리 네 명의 도전자들이 수익률 대결이 매일 펼쳐지고 있습니다. 규칙 굉장히 간단하죠. 어, 삼 육구 퍼센트 중에 매니저님들이 직접 선택해서 도전하게 되는 건데요. 만약 삼 퍼센트를 선택하면 목표가 플러스 삼 퍼센트, 손절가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됩니다. 이 목표가에 달성하지 못하면 종가의 매도가 되고요. 우리 도전자들은 백 초 안에 모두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여기에 매달 일 일에는 수익률 일 위도 뽑게 되니까요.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수익률 현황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김용한 매니저님이죠. 이 사이버원 만 사천 원에 매수 체결됐고요. 어, 네, 최고가 만 삼천사백 원까지 올라갔었죠. 도전하셨던 수익률 구 퍼센트 한 번에 달성했습니다. 이어서 신광섭 매니저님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동일 고무벨트 팔천백십 원에 매수가 체결이 됐었고요. 장중에 팔천이백 원까지 올라갔지만 목표가 삼 퍼센트에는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최현덕 매니저님입니다. 수익을 가장 많이 내셨죠. 어제 일동홀딩스 육 퍼센트에 도전을 하셨는데 소개해 주시고 장중에 이십 퍼센트가 넘게 오르는 모습이 나타났고요. 목표가도 거뜬하게 뛰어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황대연 매니저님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제 케이지 이니시스 수익률 삼 퍼센트에 도전하셨는데 어, 장중 만 삼천오백 원까지 올라서긴 했지만 아쉽게도 목표가에는 터치하지 못했습니다. 네, 이렇게 현재 상황 김용한 그리고 최현덕 도전자 각각 손바닥 하나씩을 보유하게 됐습니다. 그럼 오늘의 첫 번째 도전자도 바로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네, 최현덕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어제 일동홀딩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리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개혁 보유 관점으로 봐도 괜찮을까요?
네. 네, 제가 목표가는 그 하루에 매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육 퍼센트 정해드렸습니다만은 지금 일동홀딩스 같은 경우는 그 다음 주에 일본에서 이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 긴급 승인 예정이 돼 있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일단 최종 목표가까지는 어, 삼만 원 후반대까지 보셔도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는 일단 단기로 뭐 매도가 된 걸로 좀 나옵니다만은 최종 목표가는 다음 주 수요일까지 삼만 원 후반대까지는 괜찮다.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까지 삼만 원 후반대까지 괜찮다 말씀 주셨습니다.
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영광을 누릴 수 있을지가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은 수익률 구 퍼센트 기업에 도전을 하게 됩니다. 바로 오늘의 기업 공개해 주시죠.
네, 오늘은 삼일제약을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어제 일동홀딩스를 보시고 또 많은 분들이 기대를 좀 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어, 좀 신중하게 골라봤는데요. 일단 오늘 같은 경우도 시장 하락이 좀 심합니다. 어, 일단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이 좀 상당한 가운데 그나마 지금 코로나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힘을 좀 받고 있죠. 이 삼일제약 같은 경우는 원래는 이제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치료제인데 뭐 우리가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요. 브루펜이라는 그 감기 약을 제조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어, 내일 정부에서 코로나에 대한 어, 어떤 다시 어떤 그 방역 방침을 발표하게 되는데 지금 알려진 것으로 보면은 야외 마스크 강화가 없고요. 영업시간이나 인원은 그대로 유지한다고 합니다. 이 얘기는 어, 지금 이제 어떤 방역 체계라든가 이 치료 체계가 잘 돼 있기 때문에 한번 돌파해보겠다라는 걸 보여주는데 백신 접종만 좀 강할 거로 좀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칠월 달에는 방역보다는 좀 치료에 집중할 것 같고요. 그런 관점에서 이 부루펜을 만들고 있는 삼일제약이 아마 수혜를 볼 수 있을 것이다라고 좀 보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삼일제약 같은 경우는 지금 생산본부 직원들이 주말이나 휴가 중에도 지금 나와서 약을 만들고 있다고 하고요. 어, 지금 이제 확진자가 많아지면은 이 재고가 없어지기 때문에 이 부루펜 재고를 확보하기 위해서 지금 불철주야 노력하고 있고, 전문가들이 예상하는 하루 십만에서 십오만 명까지 지금 어, 어떤 대응할 수 있도록 그런 수요를 맞추고 있다고 해요. 그런 관점에서 일단은 그 지금 코로나가 이 재확산하는 어제 오후에 어, 삼만 오천 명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런 관점에서 가장 빠른 대응이 가능한 그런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제약 바이오 쪽에서 삼일제약 수익률 구 퍼센트 한 번에 노려보자 하셨습니다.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도전자도 만나보겠습니다. 황대연 매니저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종목은 그 코프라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동차 경량화 부품인데 현재가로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일단 그 코프라는 그 자동차 이제 경량화 부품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최근에 좀 부각되겠는데 오늘 이제 배경은 그 자동차 업종들이 오늘 어, 상당히 이제 어, 시장이 조정을 받고 있는데도 현대차나 기아차 이런 부분들의 어, 상승폭이 어느 정도 좀 이루어지고 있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이제 자동차 부품 업종들이 어, 최근에 그 순환매가 좀 나타나고 있다라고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전반적인 그 흐름을 볼 때 그런 배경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최근 이제 그 코프라는 그 자회사 부분의 어떤 그 출자 부분이 좀 부각되는데 한 이백팔십억 규모의 그 비지에프 에코바이오라는 회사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이제 어, 현물 출자를 했습니다. 백 퍼센트인데 어, 이 회사가 이제 만드는 게 그 엔지니어링 그 플라스틱 전문 제조업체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들어오면서 이제 전기 자율 자동차라든가 자율차 뭐 이런 부분에서 이제 가장 그 중요한 게 그 배터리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벼운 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단단하고 가벼운 게 이제 중요하다고 본다면은 어, 지금 현재 그 이런 그 플라스틱 부분에서 이제 경량화 부분이 좀 부각이 될 수 있겠고 또 최근에 그 자동차 업종이 전체적으로 제가 볼 때는 어, 이러한 그 배터리 부분에 있어가지고 그 차량용 반도체 부분이 이제 서서히 그 악재 부분이 이제 그 줄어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어 주가에는 그 기대가 있겠고 마지막으로 이제 코프라의 그 실적을 볼 때 일 분기 매출도 한 삼십이 퍼센트 정도 증가가 됐어요. 그 매출이 한 육백억 정도 되고 영업이익도 한 그 이십 퍼센트 정도 증가됐다는 부분은 일단 어 긍정적이지 않겠나 보고 차트적으로도 보면 그동안 낙폭이 굉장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에서 이제 정배열이 되고 있다는 부분이 어, 주가에는 긍정적이다.
네, 백 초가 벌써 끝이 났습니다. 오늘 황대연 도전자의 코프라 기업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도전자도 만나보겠습니다. 김용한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엠비엔골드 김용한 매니저입니다.
네, 오늘도 리뷰 먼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이버원 리뷰가 필요할 것 같은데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봐도 괜찮을까요?
네. 자, 일단 최근 들어서 가장 그 유망한 테마가 이 무상증자 테마죠. 근데 이제 사이버원도 그런 가능성이 있는 그 종목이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어제 장중에만 무려 이십사 퍼센트 급등 나왔고요. 그다음에 목표 달성 구 퍼센트 진행했습니다. 어, 일단은 지금 자리도 충분히 나쁘지 않다고 판단이 되고요. 만약 보유하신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이 무상증자 이슈에 대한 부분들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우리가 한번 홀딩 전략 좀 말씀을 드리고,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오늘 종목 한번 또 공개를 해드릴 테니까 한번 트레이딩 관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제 하루 만에 또 수익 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오늘 종목도 한번 잠시 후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용한 매니저님 오늘도 수익률 구 퍼센트를 선택하셨습니다. 어제 숨겨진 보석 같은 기업을 소개해 주셨는데 오늘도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백초 브리핑 시작해 주시죠.
네, 오늘도 수익률 구 퍼센트 도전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지금 현재 최대 좀 가장 주목해 보시는 테마가 무상증자 테마인데, 이 권리락이 떨어진 종목들이 그 전후로 해서 굉장히 좀 급등세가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내일 이제 권리락이 있을 이 종목 한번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가 어, 바로 공략을 해볼게요. 지니너스라는 종목이고요. 현재가 만 이천사백 원에 바로 매수하겠습니다. 네, 지니너스 코드번호 삼팔구공삼공이네요. 자, 일단 동사 같은 경우는 무상증자 이백 퍼센트 무상증자 발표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내일 권리락 효과가 발생이 됩니다. 오늘 원준이라는 종목도 권리락 효과 발생되면서 급등 나왔는데 거기에 관련해가지고 이제, 어, 내일, 오늘 내일 중 한번 함께 한번 급등세 연출되지 않을까라는 어떤 기대감을 좀 가질 수 있는 문제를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동사 같은 경우는 유전체 분석 전문 기업입니다. 근데 이제 그런 어떤 기본의, 기존의 어떤 그 동사의 그 기존의 사업적 영역과 어떤, 어, 그 내재 가치에 대한 부분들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게 뭐냐면, 카카오 헬스케어와 이제 엠오유를 체결하면서 국내 유전자 검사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삼성 서울병원으로부터도 이제 그 암환 유전체 데이터를 확보를 해놨기 때문에 이 유전자 검사 쪽에서는 굉장히 좀 숨은 보석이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주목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은 동사의 어떤 무상증자 발표 이후의 권리락 효과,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내일 중으로 우리가 한번 관심 있게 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목표 주가 구 퍼센트 한번 보도록 할 테니까요. 관심 있게 한번 지켜보자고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용한 매니저님의 종목 오늘 시장에서 어떨지도 지켜보겠습니다. 마지막 도전자도 만나보겠습니다. 신광섭 매니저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광섭입니다.
네, 오늘은 수익률 육 퍼센트에 도전하게 되십니다. 과연 오늘 장에서 어떤 기업을 관심 있게 봐야 할지 브리핑 시작해 주시죠.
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종목은요. 바로 현재가로 이천팔백이십 원에 실시간으로 편입을 하고요. 종목명 팜스토리고요. 코드 번호는 칠칠일공입니다. 팜스토리 현재가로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고요. 목표가 육 퍼센트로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농업, 사료 제조, 유통, 판매 사업을 영위하는 회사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이 회사를 주목하는 이유는 어, 전일 새벽에 천연가스 가격 급등 나오면서 오늘 관련주들이 또 상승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지금 미국 시장의 시카고 거래 상품소에서의 그 원자재 가격들이죠. 소맥, 옥수수 가격들이 다시 rebounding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우크라이나에서 젤렌스키 대통령이 남부 지역 탈환 명령을 그 국방부 장관이 지시하면서 백만 대군을 집결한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또 장기 고착화 가능성들이 열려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오늘 아침에 나온 지금 속보에 따르면 미국의 기대 인플레이션이 육 점 팔 퍼센트 최고치를 경신할 가능성이 있다는 식으로 백악관 대변인이 또 발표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최근에 또 칠월 초부터 누적 순매수세가 외국인들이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아, 따라서 다시 인플레 관련주들이 전고점을 넘어가는 패턴은 힘들겠지만, 어, 그래도 이 고점 대비해서 지금 거의 반토막 난 상황에서의 rebounding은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서 단기적인 트레이딩 종목이죠. 팜스토리 현재가 대비해서 플러스 육 퍼센트로 목표가를 제시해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오늘 곡물 사련 관련해서 팜스토리 준비해 주셨어요. 지난주 목요일부터 상승 탄력을 받았는데 오늘은 어떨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마지막 도전자까지 만나봤는데요. 다시 한번 우리 도전자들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김용한 매니저님은요. 수익률 구 퍼센트 지니너스 어, 무상증자 관련해서 지켜보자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 신광섭 도전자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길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곡물 사료 관련주 팜스토리 수익률 삼 퍼센트 준비해 주셨고요. 오늘 최현덕 도전자는 코로나가 다시 유행하고 있는데 그에 따라서 제약 바이오 관련해서 오늘 삼일제약에 주목하셨습니다. 수익률은 구 퍼센트에 도전을 하고요. 마지막 황대연 도전자는 오늘 코프라 수익률 삼 퍼센트에 도전을 하게 됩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렸던 기업들 꼭 기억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내일은 또 어떻게 수익률이 변화할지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